안녕하세요, 약한남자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제가 무기를 이거를 한 일 년 넘게 썼어요. <laughs> 뭐 솔직히 그 초반에는 쟁도 좀 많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적중이랑 좀 이런 게 많이 필요해서 계속 울베를 쓰다가 솔직히 열사풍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그래서 미결값이 솔직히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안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사냥을 하다 보니까 열사풍이 이제 필요하더라고요. 공격력도 그렇고 마뎀도 그렇고 스댐도 그렇고 또 거기다가 명중도 보면은 울베보다는 또 하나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제작을 하려고 계속 재료를 좀 모아왔고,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저 길드에서 이제 무기도안을 좀 많이 저렴하게 좀 이렇게 지원을 해줘요. 그래서 무기도안을 오늘 지원을 받아서 오늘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울베는 울베를 좀 오래 쓰긴 했는데 이제 사냥이랑 뭐 이런 거 따지고 보면은 열사풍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작 가시죠. 이거 뭐 실패도 없긴 하는 건데. <laughs> 어, 예. 열사풍을 만들었습니다. 오딘 하면서 열사풍을 처음으로 만들었네요. 다른 거에 뭐 날린 다이아면 충분히 한참 전에 만들었어요. 정상인 건데. <laughs> 아, 얘 강화랑 또 이게 좀 잘 될란지 모르겠네. 아, 다이아도 없는데 미리 좀 몇 개를 준비해 놓긴 했는데. 사. 한 방에 붙어라. 에이, 그럴 리 없지. 아, 결국 씨. 아, 다이아도 없는데 씨. 어, 또 비싸기도 비싸네 씨. 아, 네 번에 끝내자. 아, 씨. 아홉 번인데 지금 이거 다 하면은. 오케이. 아, 씨. 그래도 한 여섯 번째 뛰었으면 뭐 양호하죠 뭐. 일단 오늘은 세공까지. 일단 세공석은 또 많지 않아요. 많이 못 사놨네요. 저번에 또 세공한다고 다 써가지고. 일단은 자동 옵션으로 상급 공격력, 아, 공 하나만 보고 가는 게 맞겠죠?
요즘에 진짜 반대 세공을 옛날엔 손으로 하게 되면은 수동으로 하게 되면 좀 잘 떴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수동 너무 안 뜨고 오히려 자동이 낫더라고요. 아씨, 공삼이 떠버리네. 아, 이건 안 되는데. 아. 자, 다시 이제 다이아가 팔천 다이아가 있고요. <laughs> 아유, 헛웃음만 나오네. <laughs> 이 차전 세공석 가야죠. 이백육십오 개. 일단 이백육십오 개 한번 가고. 영웅등급 공이 하나도 안 나왔어. 야, 진짜 씨. 삼 차전 삼백이십육 개. 공사. 아, 그래. 여기, 여기 타입 보자. 여기 타입 보자. 아. 네, 이렇게 공사가 떴고 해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공맥은 제가 보기에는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약한 남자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